오늘이 10월 10일 일요일입니다. 저는 이제 교대조를 하다 보니까 오늘 출근해야 되는데, 친구 자녀 결혼이 있어서 결혼식장 갔다가 집에 왔는데 시간이 좀 남아서 오늘은 모과에 대한 이야기 좀 해볼까 합니다. 모과가 뭐 이렇게 바닥에 그냥 질비하게 떨어져 있어도 참 누구 하나 이거 뭐 가져가서 처리하는 사람이 없어요. 아주 뭐 그냥 황금처럼 그냥 노래가지고 뭐 진짜 잘 익었어요. 진짜 완전히 황금이죠. 뭐 여기저기 떨어져 가지고 질비하게 아주 떨어져 있습니다. 아유, 뭐 옛날 같으면 이거 따다가 다 뭐 모과청 담고 모과 이게 삐져서 말려서 모과차를 해서 많이 먹을 건데, 지금도 12월 10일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모과가 엄청 달렸어요. 어떻게 보면 반도회지 근처다 보니까 사람들이 손을 안 대요. 손을 안 대서 모과가 이렇게 바닥에 널브러져 있는데, 이 모과가 과일망신 모과가 시킨다고 생김새가 좀 울퉁불퉁하죠. 울퉁불퉁한데 이게 모과 향이 좋아서 집에도 한두 개씩 갖다가 놓고 관상용으로 향기도 나게 그렇게 하시는 분도 있고, 차에도 한두 개 또 가지고 다니시는 분도 있고. 그런데 이 원래 모과가 제가 아는 상식으로는 원산지가 중국으로 알고 있어요. 원산지가 중국으로 알고 있고, 이 모과의 효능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릴 것 같으면 감기, 천식, 기침, 가래, 그쪽에도 상당히 좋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저쪽에도 모과나무가 상당히 큰 게 있는데 아파트에서 쳐다보면 너무 이쁘게 아파트에서 쳐다보면 너무 이쁘게 매달려 있어서 오늘 일부러 시간을 내서 여기에 올라왔습니다. 좀 시골 같은 데 이렇게 달려 있으면은 전부 따가지고 집에 가지고 가서 깨끗이 씻어서 쭉쭉 삐져서 말려서 겨울에 모과차를 해먹던 아니면 모과청을 해서 먹는 집이 많았을 낀데, 여기에는 아무래도 좀 뭐 큰 차이가 없지만 그래도 시골하고 차이가 있다고, 아니면 흔해 빠져서 <laughs> 지천을 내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손을 안 대요. 모과가 상당히 많이 이렇게 굴러다니네요. 좀 안타깝네요. 뭐 이게 밭, 요 밭둑 주인 것 같은데, 제가 와서 촬영만 하지 손을 안 대요. 뭐 또 남의 거 물건에 손대면 안 되기 때문에 오늘 이렇게 촬영만 이렇게 한번 해봅니다. 여기 대나무 사이에 들어가야 되는데 철망이 있어서 못 들어가요. 여기는 철망이 아파트 단지 구역으로 다 이렇게 정해져 있기 때문에 <laughs> 넘어가기가 상당히 힘들어요. 그래서 지금 아파트에서 쳐다보면 저 모과가 햇볕이 좋을 때 보면 완전히 무슨 황금 같아요. 황금 골드바. 그래요, 모습이. 근데 오늘은 날씨도 흐리고 대나무 숲에 치여서 그런지 잘 안 보이네요. 모과가 개인적으로 사포닌 성분도 함유하고 있어서 아까 말씀드렸지만 기침가래, 천식, 감기 그쪽에 상당히 좋아요. 좋은 곳에서 채취하셔서 모과청이나 삐져서 말려서 모과차로 겨울에 그렇게 드시면 상당히 좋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.